오, 보인다.
밑으로 내렸다니면 되지.
어.
일어나서 해야 돼.
일어나면 꼭 꺼질까봐.
아니야, 살살살살 땡겨.
보이지도 않아. <laughs> 어디로 갔는지.
아까 좀 보였어요.
와.
어,
보인다.
어, 보인다. 꼬랑지 봤다. 올라온다.
어, 이거 풀어지는데?
오, 오.
예? 안 풀어져.
조이면, 조이면, 조이면,
괜찮아.
아니, 아니, 풀어진다고.
어, 아이, 풀러줘야 돼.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풀어주면서 다 감고 풀어주고 감고 이렇게 해야 돼.
아니, 아니, 그냥 감아요, 사장님.
그냥 감으면 돼요.
자동으로 풀어지니까. 화이팅. 아이고, 사모님 손목이 꺾이네. 할, 아니, 할 수 있어요. 아유, 화이팅.
풀려나간다.
위에 있어요, 지금. 아우.
가만히 있어봐.
어, 올라왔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오케이. 어, 천천히. 지금, 어, 살짝 감아야지.
공이면 위로.
가만히 있어봐. 나서 그거.
살짝 감아줘. 어.
너무 풀렸나 본데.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니야, 아니야. 위에 있다니까.
왔어요.
어,
힘 좀 빼줘야 돼. 너무 커서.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안 감겨, 그래.
너무, 너무 풀린 것 같아요.
등을 대는 너무
와, 절로 간다. 저 보이죠? 어. 강제로 또 끌어다니면 안 돼. 끊어져 버려.
좀 빠지면 와요.
어. 어우.
들어, 들어, 들어.
그렇지. 이제 감아줘.
어, 어, 너무 밑으로 당겨서 끊어질 것 같아, 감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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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아이고, 좋아, 좋아.
아니, 끊어져.
아니야. 자, 자, 천천히 하시면 돼.
끊어? 어, 말기는 내가 얼마 만에 잡은 건데.
왔어, 왔어. 어, 다 왔어. 어, 그 얼마 만에 잡은 건데. 아하.
안 돼, 안 돼. 어,
와우, 제일 크다.
우후.
야, 너 어디 가니?
크다, 크다.
어디 가니? 쟤도 집에 가고 싶은가 봐.
어, 안 돼, 안 돼.
오. 아, 한 명 떡밥 좀 뿌려줘요. 응.
아니, 거기까지 뿌리면 어떡해. 앞에도 뿌려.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사장님 집중. 야, 온다. 감아줘, 가만히. 응. 응. 좀만 올려줘. 낚싯대 살짝 올려주고, 예? 사장님 뜰 준비.
어,
아, 걱정하지 마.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안 끊어져요.
어, 감아주고.
아니, 안 끊어.
그렇지, 올려.
얘, 얘 입 찢어져서 갈까봐.
응. 그렇지. 이제 화이팅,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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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자.
아하.
금방 칠십짜리 한 마리 잡았는데 뜨고, 아, 따라가면 안 돼. 따라가면 안 돼. 천천히.
아.
그렇지. 어. 음, 이제, 이제, 이제 쟤도 힘 많이 빠졌어.
끌고 가는데, 막?
이제, 어. 자, 천천히 해요. 예. 자, 감아줘, 이제. 어. 오케이, 천천히. 좀 더 감아줘. 어. 이제 집행할 때 됐어.
땡기면 안 돼.
어? 사장님, 저기 가서 뜰채를 갖고 와요. 여기 뜰채 없어. 안 돼. 저쪽도 지금 난리 났어. 이쪽도 지금 난리 났어. 어. 자, 화이팅. 끝까지 하는 거야. 어, 다 왔어. 감어, 이제. 감어. 더 감어. 어. 스톱.
어, 좀 올려, 올려봐, 올려봐.
응, 응, 응.
거의 다 왔어요, 여기.
어, 이제 올려. 이제 강제 집행해야 돼. 어, 좀만 기다려. 오케이, 좋아. 아따, 힘 진짜 세, 세다, 저놈.
얘는
감아줘, 감아줘. 음. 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치고 나갈 땐 감지 말고요.
응. 기다려봐요. 저, 어.
터져버리네.
음, 살짝 들어줘, 위로. 낚싯대를 올려.
어, 어.
어, 떨어질 것 같아?
나가, 나가, 나가.
어, 떨어질 것 같아? <laughs>
낚싯대는 부러지진 않겠지만. 어, 치지 마.
아, 안 치워도 돼. 가만히 놔둬요.
어, 걸렸어.
지금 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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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야, 좀 잡혀줘라.
몇 년이네.
어.
어,
이제, 이제 다 올라왔어.
여보, 여보, 빨리.
됐어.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 더 들어야 돼. 낚싯대를 들어줘, 위로. 살짝. 좀 기다려. 예, 그렇지. 왔다 떴어. 한 방에 떠. 와, 엄마. 겁나 크다.
진짜 크다.
이야. 아버님, 겁나, 어, 겁나, 겁나 축하드립니다.
갖다가 빨리 갖고 와. 또 필요해. 저기도
예.
예, 감사합니다.
잡아갖고.
한 옆으로 한 일렬로.
뜰채 갖다 빨리 줘요.
실수가 하나밖에 없.